님 사연 주셨어요. 주디님, 저는 일 년째 라디오 듣고 있어요. 어릴 때 보는 사람마다 주현미 닮았다고, 주현미 노래 잘하겠다고 하며 주현미 노래 불러보라는 소리에 주디님 노래 열심히 연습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예, 얄미운 이등병 역할이 진짜 참 잘 어울리십니다.
연기 좋았다고요? 네.
요즘 칭찬받는 분야가 한 두 분야 있어요. 얄미운 사람하고 또 하나 여자.
아, 여자 역할.
여자.
오늘 점심으로 햄앤치즈 길거리 토스트 세트를 에그드랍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원래 세트에 오렌지 주스가 아니고 아메리카노인데 제가 이제 건강이 안 좋은 관계로 커피 카페인이 제 몸에 안 좋대요. <laughs> 그래서 지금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커피를 안 마시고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커피 대신 오렌지 주스로 교환해가지고 교체해서 주문했습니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고, 이거 먹고 저는 한 시에 손 드디어 네일을 하러 갑니다. 그래서 가는 것도 영상으로 남겨볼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여기 지금 상가 건물 주차장에 도착을 했고, 오늘 저는 퇴사한 지 일 일차 <laughs> 어, 은행 업무도 보고 맛있는 샌드위치도 먹고, 그리고 오늘은 드디어 제가 손 네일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서 이렇게 예약을 했습니다. 제가 사실 취미 생활 중에 이제 셀프 네일을 늘 했었는데, 사실 이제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는데 지속력이 오래 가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어, 전문가의 손길을 받아보면서, 어, 좀 눈여겨 이렇게 어깨 너머로 <laughs> 좀 어떻게 하는 건지 좀 보기도 해보고, 그리고 제가 하고 싶었던 그런 이미지 같은 것들을 그런 막 뭐라 해야 되지? 막 스톤도 올라가져 있고 그런 것들을 제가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할 땐 또 어떻게 하는 건지 <laughs> 또 이렇게 보면서, 그래서 남편한테 허락하에 <laughs> 요번 한 번만 좀 이렇게 손 네일을 받아보려고 예약을 했습니다. 오늘 이제 한 시에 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딱 사십 분이에요. 그래서 차 안에서 십 분만 좀 더 있다가 그리고 올라가서 이제 예쁘게 손톱 관리 받고 나와서 또 완성된 예쁜 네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떻게 끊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다 들어있어 지금.
네일 끝났다.
그리고 여기 지금 천장을 들어가려고 그러면 지금 오늘 여기 지금 첫 번째 집하고 얘기는 했어. 내일 아까 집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
근데 근데 그걸 일정을 빨리 잡아줘야 돼, 이거는.
잠시 후
최근 한국 경제가 돌파 국면을 맞았다는 정부의 첫 공식 진단이 나왔습니다.
좌회전입니다.
기획재정부는 최근 경제 동향 이월 호에서 최근 우리 경제는 물가가 여전히 높은 수준을 이어가는 반면 내수 회복 속도가 완만해지고 수출 부진 및 기업 심리 위축이 지속되는 등 경기 흐름이 둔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
우리 또 만나. 구경을 좀 하다가
저는 저는 안
우와. 오케이. 아, 저걸 좀 볼까? 음. 여기부터 가볼까?
아직 오픈을 안 하는 곳이 많네. 응? 아직 오픈을 안 한 건가? 아무것도 없네?
여기가 가동인가? 여기가 가동인가? 내 위치, 아, 내가 방금 여기 있었구나. 준비 중. 아, 가동 여기 써있다. 가동. 히, 근데 다 오픈 중은 아니네? 안녕. 고무신. 귀엽다. 아, 오늘 휴무가 많네. <clears throat> 보여주려고 찍고 있는데 보여드릴 게 없네요. <gasps> 저 고양이 있다. 고양이 화장실도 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고양. 고양아. 고양아. 고양. 고양아. <laughs> 귀여워. 야옹. 야옹. 귀여워.
음, 여기도 고양이 집이네.
음,
모래구나.
맛있어. 응?
여기도 있나 보네.
고양. 고양. 짜장면집? 짜장면집에 가볼까? 저기 아직도 드시고 계시네. 여기 동경짜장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초코프라페 주문해가지고 가져가고 있고, 말차 무슨 과자도 같이 쿠키도 주문했고, 종이 가방에는 아까 먹다 남은 탕수육. 힘들어. 선풍기. 저는 시댁에서 어머님이랑 드라마 보고 <laughs> 혼자 여기 동네 산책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한 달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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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달 천천히 한 달 반달아 그거 먹으면 안 돼. 반달아 언니 힘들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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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고 어디 가자고 어디 가자고. 아, 반달아 너무 멀리 안 돼. 멀리 안 돼. 일로 가. 일로 와. 어디 가자고 어디 어디 어디. 빨리 똥을 싸야 되는데. 어? 어?
아이고 예쁘다. 반달이 예쁘네. 아이고 반달이 예쁘다. 고양 고양아. 야옹 야옹. 아이고 예쁘네. 아이고 안 보이네. <laughs> 아이고 예쁘다. 아이고 예쁘네. 뿅 안녕.